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꽃보다 잎과 열매가 더 화려하고 아름다운 깊어가는 이 가을의 주인공인 단풍나무를 함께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풍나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월에 만난 단풍나무 겨울눈입니다. 겨울눈은 좁은 달걀형입니다. 끝이 뾰족하고 붉은색을 띠며 밑에 긴 털이 줄지어 있습니다. 사월 초 어린 새순과 붉은색 꽃망울의 모습입니다. 단풍나무는 단풍나무과 단풍나무 속 낙엽 활엽 교목입니다. 원산지는 한국과 일본입니다. 우리나라 전국 각처의 산지에 분포합니다. 사월 중순 개화의 시간을 기다리고 있는 꽃봉오리들입니다. 개화 시기는 오월입니다. 단풍나무는 암수 한 그루입니다. 꽃은 검붉은 색으로 달려 아래로 늘어지며 한 꽃에 암술 또는 수술만 있거나 두 가지 모두를 가지고 있는 잡성 및 양성화로 피는 꽃입니다. 암술만 있는 꽃은 암꽃, 수술만 있는 꽃은 수꽃입니다. 암술과 수술을 다 가지고 있는 꽃은 양성화입니다. 수꽃은 수술만 여덟 개 있습니다. 암꽃은 암술이 한 개입니다. 암술머리는 두 갈래로 갈라져 있습니다. 양성화에서는 암술대 아래에서 자라고 있는 씨방이 보입니다.
연한 분홍 꽃잎은 다섯 장, 꽃받침 조각도 다섯 개입니다. 꽃받침 조각은 검붉은색이며 달걀 모양입니다. 단풍나무 꽃은 크기가 작고 검붉은 빛이라 눈에 잘 띄지 않아서 알아보기 어렵습니다. 사월 초 마주난 새 잎은 손바닥 모양으로 다섯 개에서 일곱 개로 깊게 갈라집니다. 오월 초의 잎 모양입니다. 갈라진 잎 끝은 길게 뾰족하고 겹톱니가 있습니다. 오월 하순의 열매입니다. 단풍나무는 꽃보다 열매가 더 화려하고 예쁩니다. 열매는 두 개의 씨방에서 각각 한 장의 날개가 생겨 두 장의 날개를 갖게 됩니다. 열매는 구월, 시월에 익으며 날개는 긴 타원형입니다. 날개 끝이 붉고 고운 색으로 예쁩니다. 열매에 날개가 붙어 있어서 익으면 꼭지가 떨어지면서 바람에 날려 멀리까지 퍼져나가는 열매를 시과라 하는데, 이것이 단풍나무과 식물의 가장 큰 공통된 특징입니다. 시월 하순의 열매입니다. 열매는 털이 없고 시과는 날개를 포함하여 길이가 일 점 오 내지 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십일월 하순의 열매입니다. 갈색으로 익은 열매는 바람을 타고 멀리 날아 흩어지겠지요. 단풍나무는 다른 나무의 잎보다 유난히 더 짙고 더 아름다운 색깔로 곱게 물드는데, 단풍이 드는 이유는 나뭇잎의 생육이 둔화되면서 나타나는 현상으로 기온이 섭씨 오 도 이하로 떨어지면 단풍이 든다고 합니다. 이때 나뭇잎의 밑동에는 얇은 막이 생겨 잎과 줄기를 연결하는 통로를 막아 줄기로부터 올라오는 영양분과 수분이 잎으로 공급되는 것을 차단하면서 광합성이 점점 둔화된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광합성이 일어났던 잎은 엽록소가 더 이상 생성되지 못하고 남아있던 엽록소도 햇빛에 파괴돼 감소하면서 잎의 색깔이 변하게 됩니다. 단풍나무 잎은 안토시아닌이라는 붉은 색소가 만들어지면서 곱고 아름다운 단풍이 들게 됩니다. 깊어가는 가을의 주인공인 단풍나무는 공해와 맹아력이 강하고 질감이 고운 나무입니다. 단풍나무는 단풍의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해인사 팔만대장경판의 나무로 일부 사용될 만큼 재질이 좋고 악기재로도 널리 쓰인다고 합니다. 단풍나무는 단풍나무라는 고유한 이름을 따로 가진 식물종으로 잎이 붉게 물드는 단풍이 드는 나무라는 뜻에서 이름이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단풍나무는 키가 십오 미터까지 자라는 교목으로 산단풍나무, 내장단풍이라고도 부릅니다. 꽃말은 사양, 은둔, 자제입니다. 지금까지 단풍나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